반갑습니다. 창원시 발표자 김소희입니다. 탄소저감 일 등 도시 창원시 미래세대의 희망이라는 주제로 우리 창원시의 정책이 기후위기 극복의 선도적인 사례가 되길 바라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에서는 이천사십 년 지구의 온도가 재앙의 마지노선인 일 점 오 도까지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에 전 세계에서도 탄소 중립을 위한 다양한 규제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화석연료에서 깨끗한 신재생 에너지로 에너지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원은 기계공학과 제조업의 메카로서 지난 사십 년간 대한민국의 초고속 경제성장을 견인했던 도시입니다. 이러한 화석에너지 중심의 산업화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했고 그 어느 도시보다도 국제 질서에 발맞춘 새로운 변화가 불가피했습니다. 먼저 이공삼공 스마트 기후환경도시 건설을 위해 시민들과 함께 칠 대 추진 전략을 바탕으로 중장기 비전과 목표를 수립했습니다. 이어 전문 조직 확대를 추진하고 기후변화 대응 조례 및 기후위기 대응위원회를 운영하는 등 민간 합동평가 체계도 구축했습니다. 우리 시는 수소 중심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을 통한 에너지 자립과 친환경 교통 인프라 구축을 지향함과 동시에 기업과 시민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함으로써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지역사회 전체로 확산코자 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내용은 수소 중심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입니다. 여러분, 왜 탄소 중립의 대안이 수소일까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하시면서 수소경제는 에너지원을 석탄에서 수소로 바꾸는 산업구조의 혁명적 변화라고 말씀하셨듯이 수소는 친환경적이고 풍부한 에너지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창원은 이런 수소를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삼기 위해 국내 최초로 생산에서 활용까지 수소의 전주기 시스템을 구축하고 일상 속에서 수소에너지를 보다 쉽게 사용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창원의 수소 정책은 국내 최초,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창원시에서만 구현 가능한 수소 전주기 시스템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음식물 쓰레기가 에너지가 된다고요? 네, 창원에서 곧 구현됩니다. 올해 사월 국내 일 호 분산형 수소 생산기지 완공을 시작으로 음식물 쓰레기에서 발생한 메탄을 정제해 수소를 생산하는 바이오가스 수소 생산기지와 세계 아홉 번째로 상용화한 수소 액화 플랜트를 차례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때 생산 과정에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는 포집해 재처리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은 제로입니다.
현재 창원시에는 다섯 개소의 충전소가 있으며 올 연말이면 아홉 개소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 역시 전국 일 위입니다. 창원시는 현재 기초지자체 중 수소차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유월 전국 최초로 수소 시내버스 정규 노선 운행을 개시했는데요. 수소 시내버스 다섯 대가 일 년 동안 지구 열한 바퀴 정도의 거리를 운행하면서 정화한 공기만 이천백칠십사 톤에 이릅니다. 이 밖에도 세계 최초 오 톤 크기 수소 청소 트럭이 실증 운행을 마치고 시민의 일상 속으로 투입됐습니다. 또한 수소에너지 특성화 대학원을 설립하고 한국자동차연구원 수소모빌리티 연구본부를 유치해 지역 인재가 지역 내 수소 생태계로 유입되는 순환구조를 마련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중심 도시가 아닌 사람 중심 도시로의 전환을 위한 창원의 친환경 교통도시로의 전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원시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탄소 저감을 위한 교통부문 전략적 우선순위 첫 번째인 대중교통 활성화와 두 번째인 걷기와 자전거에 주목해봤습니다. 먼저 기존 버스 체계보다 편의성과 쾌적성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비알티를 이천이십삼 년까지 구축해 시민들에게 지하철 수준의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차세대 대중교통 수단인 수소트램 세 개 노선도 이천삼십 년까지 도입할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이천팔 년 전국 최초 공영 자전거인 누비자를 도입한 이후 연간 이십삼만 명이 이용하고 있으며 지피에스 장치를 도입해 휴대폰 앱을 통한 대여와 반납이 가능해 시민 편의를 증대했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기 자전거형 누비자를 도입, 누비자와 비알티를 연계한 버스 환승 시스템도 도입될 것입니다. 아울러 안전한 자전거 타기 환경 조성을 위해 전국 최초로 시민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으며 지자체 최장 자전거 전용 도로망도 구축했습니다. 이에 시민들의 자전거 타기 붐이 조성돼 일상생활 속 기후위기 대응, 시민들의 자전거 타기 실천, 이천이십 년 자전거 출퇴근 챌린지에서 광주, 대구 등 열두 개 도시가 경합한 가운데 창원시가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창원 산단이 전국 최초로 스마트 선도 산단으로 선정돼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한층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에 기업들이 알이백 운동, 즉 기업이 생산에 필요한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캠페인이 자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단지 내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는 물론 기업, 대학교, 협회 등으로 구성된 알이백 실무협의체도 운영되는 한편 알이백 인증에 필요한 사업 모델 및 플랫폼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삼 년간 국비 칠십억 원을 투입, 스마트 에너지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에너지 자급자족이 가능한 친환경 저탄소 산업단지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창원시는 지자체와 기업뿐만 아니라 시민도 함께 탄소 중립에 힘을 더하는데요. 창원의 시민들은 기후변화 대응 관련 일상 속 문제를 스스로 연구하고 개선 방안을 도출해냅니다. 희망 리필 기적의 폐업식, 성공을 위한 사업 정리법. 소상공인이 폐업 시에 버려지는 자원을 회수 분석한 후 재가공해 창업에 다시 사용하는 지역자원 순환 모델을 구현할 수 있도록 시는 적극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재사용 가능 자원의 선순환을 도모하고자 폐 아이스팩 수거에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동참하고 있으며 원활한 추진을 위해 전통시장, 시민단체, 지역자활센터 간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향후 연간 백사십일만 개 재사용 시 온실가스 칠백육 톤 감소, 나무 십만 그루 식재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지자체와 기업, 그리고 시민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창원의 대기질은 대폭 개선됐습니다. 특히 미세먼지 농도는 사십오 마이크로그램에서 이십구 마이크로그램으로 관측 이래 가장 낮았으며 이는 전국 평균보다 오 마이크로그램 낮은 수준입니다. 이천사십 년이 되면 이천십칠 년 기준 전력 사용 부분에선 연간 사백구십육만 톤, 도로수송 분야는 연간 백구십삼만 톤의 온실가스가 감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탄소 저감 일 등 도시 창원시. 우리 창원의 변화된 사례가 경남을 넘어 대한민국과 세계의 미래로 확장되고 다음 세대의 희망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창원시가 앞장서겠습니다. 끝으로 창원 시민들의 기후위기 대응 실천 영상과 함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는 공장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굴뚝에서 나쁜 연기도 적게 나오고 온실가스도 줄어들 거예요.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위해 바로 지금 나부터 친환경 에너지인 태양광 시설을 많이 설치할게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깨끗하고 맑은 하늘, 미세먼지 없는 세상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할게요.
아...
복잡한 도로에서 벗어나 자전거로 출퇴근하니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자연적으로 운동도 되니 몸과 마음이 가볍습니다.
귀찮더라도 아베지 떼어내고 깨끗하게 씻어서 분리배출에 동참해주세요.
실현해주세요.